날아라코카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우리의 꽃 무궁화. 무궁화 친구를 소개합니다.
지금 몇 시야? 헉, 벌써 새벽이 지나간 건 아니겠지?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무궁화야. 지금 나는 시간이 없어. 아주 바쁘단 말이야. 대체 뭐냐고? 빨리 예쁜 꽃을 뾰로롱 피워야 하니까 그렇지. 우리 무궁화들은 7월에서 10월 사이에 꽃을 피우는데 대부분 새벽에 꽃이 피기 시작했다가 오후가 되면 천천히 오므라들고 해가 질 때쯤에는 꽃잎이 떨어지기를 반복해. 우리는 흰색, 연보라색, 분홍색, 다홍색 등으로 색깔도 무척이나 다양하지만 꽃밑 부분의 진한색 무늬가 포인트라는 사실! 마치 엄마들이 화장한 것처럼 알록달록 예쁘지 않아? <laughs> 어? 얘들아, 서둘러야 해! 시간이 별로 없어. 벌써 해님이 떠올랐다고.
아, 대체 뭐가 그렇게 급한 거야? 졸려 죽겠네. 우리가 피어난 지 아직 5분도 되지 않았어. 나는 잠을 좀 더 잘래.
얘가 뭘 모르는 소리를 하고 있어. 우리 무궁화들은 하루에 한 번 피고 지기 때문에 시간이 별로 없다는 거 몰랐어? 어휴, 그러니까 내가 꽃봉오리 시절부터 공부 좀 열심히 하라고 했잖아.
<laughs> 저 무궁화가 그렇지 뭐. 우리 바람에 따라 살랑살랑 춤을 추면서 노는 건 어때?
춤은 너무 유치해. 그런 거 말고 좀 더 참신한 아이디어 없어?
나. <laughs> 저기 날아다니는 벌들한테 재채기를 해서 꽃가루 범벅으로 만드는 건 어때? 피치!
어이, 거기 조심해. 너 때문에 내 멋진 줄무늬 스타일이 망가질 뻔했잖아. 이래서 꽃들이란.
그것도 안 되겠다. 잘못하다가는 벌침에 톡 하고 쏘여서 저녁이 되기도 전에 지고 말겠어.
그럼 너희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놀이를 해보는 건 어떠니?
오잉? 햇님이다.
햇님이다.
안녕하세요, 햇님.
안녕하세요, 햇님. 그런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놀이가 뭐예요?
그 게임은 말이지.
너희들 중 한 명이 술래를 정해서 술래가 뒤돌아 있는 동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외칠 거야. 그럼 그때 나머지 친구들이 이동을 하면서 술래에게 가까이 가야 해. 하지만 이때 술래의 목소리가 끝나면 뒤를 돌아보는데 나머지 친구들은 움직이고 있던 모든 동작을 멈추고 가만히 서서 다시 술래가 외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단다. 그리고 친구들 중 누군가가 술래의 몸을 터치하면 정해놓은 선 안으로 모두가 도망가고 술래는 도망가는 친구들을 잡는 재미있는 게임이란다.
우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놀이를 하는 거 어때?
좋아, 해보자.
좋아, 해보자.
그럼 내가 먼저 술래할게. 모두 저기 멀리 가고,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아까 그 꿀벌이 꽃잎에 앉아서 너무 간지러워. 아, 안 돼. <laughs> 못 참겠어. 흔들흔들.
야호! 너 움직였다. <laughs> 이거 너무 재밌는데?
맞아. 우리 오늘 이거 하루 종일 하자.
그래, 좋아.
그래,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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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친구들. 나는 코카카야. 무궁화에도 꽃말이 있는데 무궁화의 꽃말은 일편단심으로 변하지 않는 마음을 뜻하고 있어. 친구들은 무궁화를 실제로 만나본 적 있어? 무궁화는 작은 나무에서 피어나는 꽃으로 100일 동안 한 그루에서 무려 3,000송이의 꽃을 피운다고 해. 대단하지? 실제로 무궁화를 만나면 사진으로 본 것보다 훨씬 더 기품 있고 우아한 자태를 만나볼 수 있을 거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놀이도 같이 하고 말이야. <laughs>
언제라도 훈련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지. 그럼 먼저 앞구르기부터 하겠습니다.
각종 나물과 소고기 다진 걸 넣고 고추장과 참기름을 둘러주면 끝!
토마토와 치즈, 햄, 그리고 한련화 잎을 쌓아서 식빵을 덮으면 간단하고 맛 좋은 한련화 샌드위치 완성!
친구들, 코카카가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